비운의 세자, 사도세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그 시나리오 작가들 상대로 강연한 적이 있는데 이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셰익스피어는 있지도 않은 사건을 가지고 to be or not to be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사느냐 죽느냐 이것이 문제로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사도세자라는 소재를 가지고 왜 세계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는 이런 이야기를 못 만드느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영화 사도라는 영화가 있었죠. 그래서 제가 한번 어느 언론사에서 영화평을 한번 역사 영화니까 써달라 그래서 한번 보러 갔다가 대단히 많이 실망을 했습니다. 왜냐? 철저하게 가해자의 관점에서 만든 영화죠. 세상사가 양비론도 있지만 양비론이 통하지 않는 게 많아요. 피해자가 명확한 사건을 양비론으로 보는 거는 가해자의 편을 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유태인이 학살당했죠. 이걸 갖다가 학살당한 사람의 입장이 아니라 나치 입장에서 보면 할 말이 많아요. 우리 역사도 마찬가지로 광주 <clears throat> 민주화운동을 가지고 오공 쪽의 관점으로 보면 그쪽에서는 얼마든지 미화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가해자의 관점으로 만든 거는 보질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 사도세자 문제를 보면 아직까지도 계속 가해자의 관점이 계속 횡행하고 있습니다. 이 가해자의 관점이란 건 뭐냐면 간단한 거예요. 사도세자는 정신병자고 그래서 정신병자이기 때문에 그 아버지인 영조가 죽였다라고 하는 거죠. 그럼 모든 게 사도세자가 정신병자라는 이야기가 어디서 출발했느냐, 이걸 찾아봐야 되는 거죠. 요즘은 제가 모든 교과서 찾아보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국어 교과서에 한종록, 사도세자의 부인인 혜경궁 홍씨가 쓴 한종록이 실려 있었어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트릭이 있습니다. 한종록을 쓴 혜경궁 홍씨는 사도세자의 부인이기 때문에 사도세자의 입장에 서가지고 서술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게 돼 있죠. 근데 전혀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죠. 이 책을 쓰는 사람들은 다 목적이 있어요. 그러면 혜경궁 홍씨가 한종록을 쓴 목적은 뭐냐? 억울하게 죽은 사도세자의 억울함을 알리기 위한 것이 전혀 아니에요. 혜경궁 홍씨가 한종록을 쓴 이유는 뭐냐면, 혜경궁 홍씨의 친정 집안이 사도세자의 아들 정조가 즉위하고 난 다음에 완전히 몰락합니다. 몰락한 이유가 뭐냐면 바로 혜경궁 홍씨의 친정 집안이 사도세자 죽음에 다 가담했다 이거예요. 앞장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혜경궁 홍씨는 한중록에서 아, 그거 아니야. 우리 집안은 사도세자 내 남편 죽음에 책임이 없어. 이거 변명하기 위해서 쓴 책이 한중록인데요. 여기서 또 하나 이제 미스터리가 뭐냐면, 여러분 이 양자간에만 개인 사도세자와 개인 혜경궁 홍씨 이렇게 보면 안 돼요. 거대한 당파 간의 다툼이 있는 거예요. 혜경궁 홍씨는 누굴 대표하냐면 노론이란 당파. 나중에 노론의 마지막 당수는 이완용인데요. 나라까지 팔아먹는 당파인데 이 노론이란 당파를 대표하는 거고, 사도세자는 이 노론이란 거대 당파에 맞서서 싸우다가 살해당한 비운의 세자인 겁니다. 이 노론이란 당파는 인조반정에서부터 시작하죠. 우리는 인조반정이라고 말하는데요. 이번에 저는 그 온 국민을 위한 대한민국 역사 교과서를 내면서 인조반정이라고 안 쓰고 계해정변, 계해 쿠데타라고 썼어요. 계해년에 일어난 쿠데타다라고 해가지고, 왜냐하면 신하들이 왕을 내쫓은 거잖아요. 그래서 계해 쿠데타, 계해정변이라고 표시를 했는데, 이 노론이란 당파는 이 계해정변을 일으킨 율곡이의 제자인 서인들이 주축이 돼가지고 만든 당인데, 조선은 왜 이렇게 왕들의 독살설이 많냐 이거예요. 그런데 조선왕 독살 사건의 구조가 있어요. 인조반정 이후에 왕은 허수아비입니다. 근데 허수아비에 가까운 왕이 항상 인조반정을 일으킨 서인 또는 이 노론과 맞서 싸워서 충돌을 향해서 막 달려가다가 왕이 갑자기 죽어주는 거예요. 갑자기 병사합니다. 그것이 반복되기 때문에 사도세자의 죽음도 그 연장선상에서 봐야 되는 겁니다. 사도세자는 아니 우리가 왕가인데 왜 왕가가 이 노론 여기에 이렇게 절절매고 저 신하들이 마치 왕가보다 위에 서가지고 정치하느냐, 이 문제점을 제기하다가 결국 이제 억울하게 뒤주 속에서 살해당하는 건데요. 이걸 봐야 됩니다. 뭐냐면 그 당시 사도세자는 만 14년 때 대리청정하고 있는 군주예요. 대리청정이란 뭐냐면 영조가 왕이지만 인사권과 군사권 외에는 그 세자가 다 왕을 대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왕이에요. 그런데 왕조 국가에서 어느 날 갑자기 나경원이라는 인물이 고변한다고 그 역모를 고변한다고 나타납니다. 어디에 나타나냐면 형조 참의 이해중이라는 인물에게 나타나가지고 고변합니다 라고 해갖고 고변하러 왔어요. 그런데 조선은 이런 역모 고변을 의금부에 가서 하는 거예요. 의금부나 병조에 가서 하는 건데 해당 부서도 아닌데 가가지고 역모 고변한다고 왔어요. 그런데 당시 참의 이해중이라는 인물이 딱 보니까 아니 대리청정하는 임금을 고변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너 누구야? 너 미친놈 아니야? 너 양반이야? 아, 양반 아닌데요? 그럼 배우가 있는 거잖아요. 너 이거 네가 썼어? 너 내가 불러줄게. 한번 한문으로 써봐. 한자로 써봐. 못 쓰잖아요, 당연히. 그래야 되는데 이해중이 그 고변서를 받자마자 누구한테 달려가냐면 자기 상관인 형조 참판, 형조 판서에게 달려가는 것도 아니고 의금부로 가는 것도 아니고 병조로 가는 것도 아니고 혜경궁 홍씨의 친정아버지인 홍봉한에게 달려가는 거예요. 영의정 홍봉한에게. 갔는데 홍봉한이 딱 보니까 자기 사위를 갖다가 고변하는 거잖아요, 역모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뭐 하는 놈이야? 이놈이 역적이네 해야 되는데 빨리 임금에게 보고해야 된다 해가지고 세 번씩이나. 근데 형조 참의는 지금으로 치면은 뭐 한 실장급이나 중앙부처 실장급이나 높아봐야 한 차관보쯤 되는데 요 정도 인물이 대통령 면담하기 쉽겠어요? 쉽지 않죠. 그러니까 세 번씩이나 급하게 꼭 면담해야 됩니다 라고 해가지고 면담해서 영조에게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비극이 시작되는 건데, 그런데 영조가 그걸 보고 사도세자를 이제 부르는데요. 뭐 이 얘기는 <laughs> 책에 자세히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이제 책에 보시고, 핵심은 뭐냐면 사도세자가 결국은 그 영조가 끌어냈는데 영조는 노론에 의해서 임금이 된 인물이에요. 그래서 저 사도세자가 반노론의 정치견을 갖고 있습니다라고 하니까 원래 정치 권력은 부자간에도 나눌 수 없는 판국에 자기를 왕으로 만들어준 노론이란 당파의 반대적인 정치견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영조가 후반에는 사도세자와 아주 갈등이 극에 달했죠. 뭐 이제 이런 상황에서 세자를 끌어냈는데 세자를 영조는 죽이고 싶은데 세자를 죽일 방법이 없어요. 방법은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영조 자신이 직접 찔러 죽이거나 아니면은 세자가 자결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왕이 직접 찔러 죽일 수는 없으니까 세자 보고 자결하라 하니까 세자가 자결하려고 하니까 세자궁의 관원들이 뜯어 말리죠. 그러니까 더 이상 죽일 방법이 없어요. 그런데 이때 뒤주 속에 가두어 죽이면 됩니다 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바로 홍봉한이 냈다 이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정조가 즉위하자마자 동부승지 정유한이 그 상소문을 올려가지고 온 나라가 죽여야 한다고 하는 역적 중에 역적, 전하께서도 한천지에 살 수 없는 역적 중에 역적은 만 가지 악을 다 갖고 있는 역적은 바로 홍봉한입니다. 홍봉한이 저지른 그동안 저지른 수많은 죄는 말할 것도 없는데 저 임오년에 사도세자가 죽은 해예요. 저 임오년에 저지른 일물, 하나의 물건, 그게 뭐냐면 바로 뒤주예요. 그 일물에 대해서는 어느 역사서에도 나온 적이 없는데 저 홍봉한이 창출관에 갖다 바쳐가지고 사도세자의 비극이 생겼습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정조가 즉위하자마자 아까 이해중을 갖다가 사헌부 대사헌, 지금의 검찰총장을 임명했다가 바로 유배를 보내요. 유배 보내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임오년에 세 번씩이나 득달같이 임금에게 청대하자고 하는 그 마음 같았으면 이렇게 못했을 것이다 라고 하는데, 이해중이 누구냐면 혜경궁 홍씨의 외삼촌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도세자를 죽음으로 몬 거는 혜경궁 홍씨 집안의 기획이고 배후에는 노론이라는 당파가 있었다라고 하는 건데요. 그 한중록은 네 편으로 되어 있습니다. 1편은 정조 19년에 정조 말년에 쓴 거예요. 그 1편에는 사도세자 욕을 한마디도 못해요. 1편의 주제는 우리 친정과 사도세자가 얼마나 사이좋았는지 아느냐 이거고요. 그 다음에 정조가 죽고 나서 쓴 2편, 3편, 4편에서 계속 사도세자가 정신병자다, 사도세자는 한마디로 미친 그 정신병자고 영조도 정신병자에 가까운 성격 이상자다. 그래서 두 정신병자 부부가 충돌한 결과 뒤주의 비극이 발생했지 우리 친정은 책임이 없다. 이 얘기가 바로 한중록의 이제 핵심 메시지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우리가 상식적으로 말씀하면 뭡니까? 혜경궁 홍씨가 자기 손자인 순조에게 정조 너희 아버지가 나하고 둘이 있을 때 우리 집안이 억울하다는 걸 알고 풀어준다 그랬다. 신원시켜준다 그랬다. 그러니 빨리 신원시켜줘라. 이거는 현황의 뜻에 어긋나는 게 아니다. 이야기를 계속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조하고 둘이 있을 때 들었던 이야기라는데 정조는 세상 떠났어요. 자기 일방적인 주장이잖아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기 손자를 예를 들어서 무릎에 앉혀놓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 여러 영부인들이 있었잖아요. 그 영부인들이 자기 손자를 앉혀놓고 먼저 자기 대통령 했던 남편이 세상 떠났는데, 야, 네 할아버지가 얼마나 나쁜 놈이었는지 아니? 그거 진짜 나쁜 놈이었어. 정신병자였어. 이 얘기를 계속하는 거잖아요. 앞뒤가 도저히 안 맞는 거죠. 결국 사도세자는 당시 상당한 개혁군주였는데 사도세자가 왕이 됐으면 조선 후기 역사가 많이 달라질 수 있었어요. 사도세자는 서류에 보면은 효종임금, 효종이 북벌을 추진했던 임금이잖아요. 효종과 상당히 닮은 임금이었다라고 해서 노론에서는 저 사도세자가 지금 세자라 그렇지 왕이 되면은 군사권을 발동해서 우리를 주룩내는 대개혁을 실시하지 않을까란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가 혜경궁홍씨의 친정과 함께 사도세자를 죽음으로 몰았는데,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전부 다 그 혜경궁홍씨 친정에서 죽였다라는 거를 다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우리나라 역사학계의 두 이 핵심 역사관이 뭐냐면, 하나는 조선 후기 노론사관이고 하나는 일제 식민사관이에요. 그러니까 교과서에서 혜경궁홍씨 한중록을 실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반대 이야기를 실어야죠. 그런데 그것만 일방적으로 실었어요. 그 한중록 내용과 다른 이야기는 왕조실록에도 너무 많고 영조실록에도 너무 많고, 그 다음에 그 사도세자가 죽임을 당하고 난 다음에 낙향해 갖고 쓴 세자시강원에 세자궁의 관원이 쓴 내용도 있어요. 이 내용들하고 이 공식 기록들하고 한중록하고는 180도 다른 이야기예요. 그럼 우리나라가 제대로 교육하려면 어떡합니까? 양쪽 이야기를 다 읽어봐 하고 무엇이 옳은지 한번 판단해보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일방적으로 한중록만 실어놓고 노론의 관점만 계속 주입시킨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의 지금 이 책에서 도둑맞은 한국사의 핵심 주제는 바로 노론 역사관, 노론 역사관이고 일제 식민사관하고 한 몸이 돼요. 그래서 노론, 조선 후기 나라 팔아먹은 노론 역사관하고 그 일제 식민사관, 이들이 조작하고 빼앗은 우리 역사를, 그래서 빼앗긴 도둑맞은 우리 역사를 다시 복원해야 되는데, 그 복원의 중요한 인물 중에 하나가 억울하게 세상을 떠난 사도세자의 인생을 복원해가지고 사도세자를 다시 정당한 자기가 한 행위에 맞는 정당한 예비군주로 자리매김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